모자 내려봐. 아,
뉴이스트 한 분 맞으시죠?
맞아요. 파란색이다. 오, 축하 축하.
저희가 목걸이 착용해주시고 시작 15분 전에 CGV 안쪽에서 대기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따라다란따. 하나, 둘, 셋.
둘, 셋. 따단! 우와, 대박이다, 너. 와.
제 관상에서 보셨나요?
축하. 짠. 흔들어주세요.
근데 나 못 찾았어.
잘생기게 나와서 못 찾았나 봐. 어. 이렇게 뉴이스트 지나갔다. <laughs> 이따 봐.
안녕.
널 보게 될까, 만나게 될까, 만나게 될까. 우 추운 겨울 끝을 지나 다시. 뭐야? 이게 뭐야?
As the battle beat for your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.
Sometimes that's us to Yeah, we keep going and stay up until we see the sunrise.
중요한.
'Cause we don't
이거
다른 아미분들께 여기 방문하는 것을 추천한다, 안 한다?
심러브 씨는요?
저희는 이제 거의 뭐 마지막 공연이기 때문에 올만하다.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5인 하루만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로 15,000원 다 했다.
야, 근데 한 타임당 한 그룹만 하는 건가?
그런 것 같아.
그치. 난 일단 CGV 그 의자 좋은 거는 처음 들어가 봐가지고 의자 앉는 건 좀 괜찮았고 공연 좀 사운드 괜찮았어. 딱 두 공연밖에 안 보는데 15,000원이다?
한국당 7,500원.
한국당 7,500원이다? 아, 한 번쯤은 네 말처럼 근처에 왔으면 갈만하다.
다른 용건이 있어서 왔을 때 볼만하다.
용건이 있을 때. 근데 이렇게 평일날 휴가까지 내가지고 올 건 아니다. <laughs>
<laughs> 여기다 용건을 만드세요.
간다며?